뭐가 그렇게 재밌어?
네?
뭐가 그렇게 재밌어?
빈 왁싱하는 <laughs> 영상 올라갔거든요.
분명히 며칠 전에 유튜브 하는 거 싫다 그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유튜브 열심히 한 사람인 줄. 여보세요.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유튜브 찍으러 가야지.
아, 근데 진짜 가야 돼요. <laughs>
아, 머리 머리 바꿨어요?
어, 근데 대표님 이 머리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짧은 약간
아 진짜?
네.
스포티하게, 그쵸?
스포 스포티.
어, 어, 스포티.
좀 젊어 보여?
네, 진짜로.
몇 살처럼 보여? 이십 대?
스물한 살.
<laughs> 이 정도면 그냥 나 놀리는 건데.
<laughs> 근데 진짜 이게 더 이뻐요.
아, 진짜요.
아 그래?
네.
아니 머리가 다 상해서 일부러 짧게 잘랐어.
네, 이쁜데요?
엄마 아니에요, 엄마.
저희 저희 심각한 얘기 중이었는데.
여자끼리.
나 여자야.
어, 진짜요?
나 여자야. 어.
같이 목욕탕 갈까요?
아?
가자.
언제 여자 됐어요?
난 좋지.
이, 이름 뭐야?
이름?
어.
신디.
아, 언니. 요즘엔 저는 대, 저는 대표님 기분이 안 좋아.
아,
그치? 기분.
내가 기분이 안 좋다고?
음, 맞아.
그렇게 얘기했어요.
마, 많, 많이 그 치현 어 치현 팀장님 똑같을만 해. 요즘엔 팀 아,
뭐라는 거야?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요- 요즘 대표님 기분이 안 좋아한다고 했어.
요즘 내 기분이 안 좋다고 누가 얘기를 했다고?
팀장님.
팀장님이?
어, 아침 아침보다 어떻게 하지? 아, 대표님 요즘엔 기분이 안 좋아졌어.
몸매도 아프고.
이렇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팀장님 그럼 우리 알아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니야, 팀, 팀장님, 팀장님. 아침이,
걱정 너무 걱정했어.
뭔 소리야? 내 걱정을 한다는 거야?
음, 진짜.
근데 아침에 저 출근하자마자 띠엔이 대표님 왜, 왜 기분 안 좋냐고.
그러니까
요즘.
아 진짜? 그래서 네가 뭘 걱정했는데.
아파.
얼마 전에 내 문자 쌩 깠잖아.
언제?
아니 얼마 전에 띠엔이 나한테 한번 혼났어.
아,
나한테 인사 제대로 안 해서 혼났거든? 그리고 나서 밤에 나한테 미안하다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연락이 온 거야. 그리고 자기가 안 좋은 일이 있대. 그래서 내가 무슨 안 좋은 일 하니까 쌩 깠어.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너 때문에 기분 안 좋다 이씨.
응. 그러나 너, 너 잘못이야.
어, 띠엔 보면 한숨 나와서 그래. 하휴, 진짜 저 싸가지 어떻게 하지?
아니에요. 아, 진짜요?
어,
어.
아, 그래요?
어.
잘못했네. 아니, 원래는 답장하고 있는데 갑자기 바빠서 어! 아, 그럼 이런 어.
응, 안 믿어.
깜빡했어요.
밤에 뭐 했는데?
어? 게임.
아, 게임, 게임 때문에.
어, 게임한다고 내 문자 쌩 까고 답장도 안 하고.
아, 그러면 어제 먹겠네.
어.
응.
<laughs> 왜? 촬영해, 촬영해. 편하게 해. 편하게 해, 편하게. 왜 부끄러워?
부끄러워요.
편하게 해, 편하게.
아니,
둘이 다 카메라 들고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아니, 걸렸다.
아, 편하게 찍어, 편하게.
걸렸다.
아니, 보고 싶어서 그래. 많은 사람들도 궁금해할 거 아니야.
뭘요?
비니 촬영 어떻게 하는지, 요즘 어떻게 하길래 이렇게 잘 되고 있는지 한번 보여줘.
아, 아.
내려가고 싶은데요.
어?
내려가려고요.
내려가려고? 아니, 방금 촬영하고 있었잖아.
네. 끝나려고요.
<laughs> 한번 보여줘봐.
갑자기요?
어, 나 이렇게 멀리서 찍을게, 이렇게.
연기 빨리.
응, 연기할게.
이렇게.
어, 오케이.
응.
뭐해?
신디 언니 깨끗하게 관리해야지 매일.
아,
우리 신디 언니.
같이 왔어. 내려가자.
<laughs> 왜 이래 얘? <laughs> 왜 쫄아? 애견남이야?
Hết hồn. À, ủa anh mới làm tóc hả?
Không biết hả? Biết mà.
Hồi sáng rồi. Không, hồi sáng em em nghỉ. Hồi sáng em mệt nên em ở nhà.
À vậy hả, em mệt hả?
Dạ, em bị bệnh.
아이고, 오랜만에 실장님이랑 찍네.
네, 요새 너무 바쁘시네요, 대표님.
아, 요즘 어때요?
네?
한복샵 어때?
지금 저희 잘 하고 있고 <laughs> 어제 저희 연주님이랑 같이 비님하고 촬영지에 촬영 갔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엠지 스튜디오 준비하고 있어서 사진을 또 새로운 컨셉으로 찍어야 돼요. 그래서 어제 이런 느낌.
이번에 우리 이름 바꿨잖아.
네.
엠지 스튜디오.
네, 근데 지금 아직 행정 처리가 안 돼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어요. 구월 초에 될 것 같아요.
근데 좀 걸려, 시간이 항상.
음, 그래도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컨셉으로.
요즘 부킹은 좀 늘었어요?
지금 팔월이 여기 베트남에 손 있는 날이라 해가지고 귀신 있는 날.
뭐가 있는 날? 귀신?
예, 그러니까 약간 한국에도 손 있는 날에는 결혼을 잡지 않거든요. 약간 그런 행사 같은 게 많이 없어요.
음.
그래서 지금 요새는 좀 대여 쪽이 좀 뜸하고 오셔서 간간히 촬영 많이 하고 있고요. 일단 구월 달하고 십일월 달에는 저희 또 따로 예약 많이 잡아놨어요. 그때는. 그리고 저희 히엔 그 포토그래퍼님도 되게 막 이런 그 힙한 느낌 사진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
예, 그래서 이런 거 찍으니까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요즘 히엔 스트레스 많이 받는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죠.
<laughs> 아니, 요즘 히엔 흰머리가 엄청 많아진 거야. 내가 깜짝 놀랐어, 얼마 전에.
아니, 저도 약간 미안하긴 한데, 근데 그 뭐지, 일을 하려면 이게 계획이 있어야 되니까 제가 요새 계속 표를 자꾸 만들라고 하거든요.
아, 그래?
그래서 자꾸 이거를 시키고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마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우유랑 연락을 한번 하는데 우유가 얘기하는 게 유엔을 꼭 잘 챙겨줘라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우유가 한 얘기는 다른 사람은 없어도 되는데 유엔이 없으면 이거 멈춘다. 그래서 유엔을 잘 챙겨줘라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알겠다 내가 그랬지.
다른 사람이 없어도 된다고요?
다른 사람 없어도 된대.
<laughs> 거기 지금
<laughs> 다 나가.
너무 극단적인데? <laughs> 혼, 혼자 막 사진 찍고 다 해.
다 나가.
<laughs>
유엔 한 명 빼고 다 나가. 안녕. 요즘 잘하고 있어? 어 뭐라? <laughs> 요즘 잘하고 있어 이러니까 뭐?
뭐라고?
<laughs> 뭐? 어, 아니 잘하고 있어 요즘? 일 할만해? 어, 이 정도는 안 되는구나. 매출을 지금보다 한 세 배 정도는 올려야 사실 운영이 되거든.
일단
지금 매출로는 사실 안 되고 이제는 새로 시작하니까 한 세 배 정도는 매출 올릴 수 있도록 해야 돼.
맞아요.
그래야지 벌어갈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이 생기지. 이렇게는 사실 좀 애매하잖아. 오케이? Nhưng mà anh thấy doanh thu không cao, đúng không?
Dạ, nó cũng hơi đều đều vậy.
Giống như là nếu mà như vậy thì mỗi tháng anh phải bỏ tiền nhiều.
Ừ.
Không có đủ doanh thu để trả lương cho mọi người. Gần đây thì anh cũng đầu tư mua đồ nữa tám trăm triệu. Em biết đúng không?
Em có biết nhưng mà em không biết chút chính xác.
Ừ, anh mua hanbok là tám trăm triệu, anh mua hết luôn.
Cao quá.
Ừ, anh đầu tư nhiều rồi, rất nhiều rồi. Nhưng mà nếu mà doanh thu không cao như vậy, không lên nữa thì cũng hơi khó nha.
Dạ. Dạ.
Hôm qua anh nói chuyện với Uyu rồi, nhưng mà Uyu cũng lo lắng nhiều.
Dạ. Em cũng có nhắn tin với Uyu, cũng nhắn tin hai ba câu thôi. Thì Uyu cũng quan tâm tới shop, cũng lo. Em cũng có nói với Uyu là
Nhưng mà Uyu lo em nhiều nhất.
<laughs> tại sao? Tại sao vậy?
Tại vì Uyu làm chung với anh lâu mà.
Dạ.
Và Uyu nói là em là người quan trọng.
Thì không. Dạ.
Ừ, Uyu nói là không có em thì uh, hanbok không hoạt động được.
Không, không đâu anh. Có, bây giờ tụi mình có team mà anh.
Nhưng mà Uyu nói vậy, không phải là anh nói mà Uyu nói.
Vậy hả?
Ừ.
Vậy thì em rất là cảm ơn Uyu đã đánh giá.
Ở đây này.
Ai thôi. Nhưng là số hai mốt mệt lắm. Trời ơi.
Cảm động không?
Trời ơi.
Anh nói là anh sẽ nói chuyện với Duyên.
Dạ. Em cảm giác như là Uyu đã đi rồi nhưng mà Uyu vẫn còn ở đây để quan tâm tới tất cả mọi người.
Đúng rồi. Rất là khó tìm uh, người nào mà tốt như Uyu.
Em nhớ Uyu.
<laughs>
Ừ, ừ.
Uyên nói là Uyên sẽ thăm mọi người.
Dạ.
Đừng khóc. Nhưng mà anh cũng biết là anh cũng ít quan tâm đến em.
Dạ không, em thấy anh hay rất là ra nói chuyện với em mà. Hôm bữa Du cũng có nói với em là dạo gần đây anh cũng để ý Hiền nè, những cái bạn nhân viên khác em có buồn có vui không.
Ừ.
Nên em em thấy là anh rất là bận nhưng mà có thể quan tâm được nhỏ nhỏ như vậy thì anh vẫn rất là sâu sắc.
Uyu cũng muốn và anh cũng muốn là muốn uh, lên lương cho em. Ờ.
Anh đang rất là cố gắng và em cũng đang học thêm nhiều cái như là học tiếng Hàn, em cũng học thêm marketing và học thêm một số thứ bên ngoài để hỗ trợ cho shop.
Ừ.
Nhưng mà do là dạo gần đây doanh thu cũng chưa bứt phá, chưa quá cao nên em cũng không dám có không có động lực, ý là không có dũng khí để đề xuất với anh, nên là em cũng suy nghĩ rất là nhiều.
Nếu mà sau này muốn lên vị trí mà quan trọng
Ừ, dạ.
thì em phải học tiếng Hàn.
Dạ. 공부하고 있어요.
공부하고 있어?
네, 열심히 진짜 진짜요.
열심히? 오, 많이 늘었네?
네, 올해 전 저는 어, 한국어 능, năng lực năng năng lực 토픽을 시험 어, 시험 볼 볼게요.
오,
근데 <laughs> 아직 대표님 이해했어요?
어, 이해했어.
<laughs> 네, 어, and 그리고 어, 음, 다른 한국 사람, 아, 한국 직원, 아, 한국 직원과 어, 음, 더 한국어로 한국어로 어, 예- 얘기 얘기할게요.
토픽 시험 본다고? 음. 그러면 토픽 몇 급?
아, 지금 이급 네, 지금 네, 네.
이 급? 이 급? 이 급?
지금 근데 어, top sáu sáu em là 이급 thôi.
잠깐만. Cao nhất là sáu hả?
이급 토픽 một là bình thường, topic một là giống bé Giang, có rồi.
Nhưng mà 토픽 một thì sao? Em có chưa? Ê, em có rồi hả?
Đó.
토픽 một hả?
어, 너무너무 쉬워요, 진짜. 진짜로.
너무 쉬워?
네. Là cởi Giang là topic một rồi, topic rồi 진짜 쉬워요.
음.
Tại vì topic không có thi nói anh. Nè.
만약에 유엔이 토픽 이 급 따면 내가 백만 동 더 올려줄게.
Nè. Nè. 진짜로?
어.
아, 진짜로?
진짜 토픽 이 급 따면 나한테 얘기해.
네.
그럼 백만 동 내가 더 올려줄게. 대신 열심히 공부해. 한국어로 대화하고 싶다. 유엔 여기서 일한 지 오래됐잖아.
아, 네.
근데 봐봐, 한국어 할 줄 아는 다른 직원들은 유엔보다 더 많은 기회를 받아가잖아.
음, 음,
응?
음, 네.
한국어 열심히 해서 다른 직원들처럼 유엔도 한국어로 많이 말하고 스스로 가치 있는 사람을 증명해야 돼.
아, 진 Cảm ơn anh.
<laughs> 아이고.
화이팅, 감사합니다, 대표님.
음, 잘 가.
네, 네.
<laughs> 음.
Cảm ơn anh, chào anh. Trời, anh có làm em có động lực đi làm, có động lực học hành hơn.
Ồ, em vui là được rồi.
Dạ, bye bye anh.